내 동료인 안과 의사가 가장 많이 받는 질문은 이것이다. 눈 안에서 잃어버린 콘택트렌즈가 뇌 속으로 들어갈 수도 있나요? 먼저 질문에 대한 답을 하자면 눈꺼풀 아래 공간은 뇌와 연결되어 있지 않다. 따라서 렌즈가 뇌에 들어가는 일은 없을 것이다. 우리가 이렇게 몸에 대해 걱정하는 것은 당연하다. 몸은 건강과 직결되어 있기 때문이다. 하지만 우리는 넘치는 정보로 인해 오히려 혼란을 겪는다. 우리 몸에 대해 제대로 알기 위해서는 의학적 사실을 외우는 것보다 인체 너머의 진실을 아는 것이 더 중요하다. 우리가 반드시 알아야 할 진실은 무엇일까? 1. 종합비타민 반드시 먹어야 할까? 19세기 동남아시아의 식민지 전역에서 다리의 감각을 잃다가 사망하는 병이 퍼졌다. 오늘날 각기병으로 불리는 병이다. 당시 군의관 토마스 크리스티는 병의 원인이 음식 속의 독소라는 가설을 제시했다. 그는 환자들에게 독소를 씻어낼 설사제를 처방했지만 효과가 없었다. 각기병은 점점 더 많은 나라에서 나타났다. 역학자들은 각기병이 흰쌀을 많이 먹는 집단에서 흔히 발병된다는 것을 알게 됐다. 결국 각기병의 원인은 흰쌀로 밝혀졌다. 하지만 원인은 그 안에 독소가 아니었다. 흰쌀에 결핍된 물질이었다. 벼를 도정해 껍질을 제거하는 기술이 발전하면서 쌀 겨에 있는 티아민이라는 화합물이 결핍된 것이다. 훗날 그것은 비타민이라고 불리게 되었다. 비타민은 죽지 않기 위해 먹어야 하는 것이라는 뜻으로 이 이름이 붙은 화학물질은 현재 13가지다. 1950년 시작된 비타민 열풍은 지금까지도 계속되고 있다. 죽지 않기 위해 먹어야 한다라는 엄청나게 매력적인 상업적 가치 때문이다. 물론 일부 여성들에게는 골다공증을 완화해주는 칼슘과 비타민 D 보충제가 도움이 될 수도 있다. 임산부 역시 엽산을 먹어야 한다. 하지만 그 외의 비타민 보충제들은 확실한 대상이 없다. 전문가들은 비타민 보충제도 생리활성 물질이므로 약을 복용할 때와 마찬가지로 조심해야 한다고 말한다. 특히 종합 비타민처럼 여러 화학 물질을 한꺼번에 조합한 제품이 몸에 미치는 영향은 예측하기 어렵다. 간단하게 말해 종합 비타민을 꼭 복용해야 하나요? 에 대한 대답은 명확하게 아니오다. 종합 비타민이 건강에 미치는 영향에 관한 모든 연구를 검토한 결과 제대로 된 식사를 하는 사람들에게는 종합 비타민이 어떤 만성질환의 위험도 줄여주지 않았다. 미국 예방의료 전담팀에서도 비슷한 검토를 실시했다. 검토 결과 종합 비타민이 암이나 심혈관 질환을 예방한다는 증거는 불충분했다. 이처럼 종합 비타민제 복용에 반대하는 연구와 전문가의 권고가 거듭 발표되고 있지만 미국인 3명 중 1명은 종합 비타민제를 계속 복용하고 있다. 2. 프로바이오틱스는 효과가 있을까? 프로바이오틱스 제품이 폭발적인 인기를 얻고 있다. 이 제품의 개념은 장내 생태계에 이로운 영향을 주는 미생물을 섭취한다는 것이다. 우리의 마이크로바이옴을 조작해 언젠가는 인류 건강에 혁명이 일어날 수 있겠지만 현재의 수준으로는 그런 결과를 달성할 수 없다. 현재 프로바이오틱스 제품들은 보조식품으로 판매되고 있다. 여기서 잠깐, 보조식품이 뭘까?
어떤 제품을 약품이 아닌 보조식품으로 판매하면 예방이나 치료라는 말은 쓸 수 없지만 신체 기능을 개선하거나 강화한다고는 말할 수 있다. 보조식품은 효과가 있거나 안전하다는 것을 증명할 필요도 없다. 프로바이오틱스 제품의 경우 제품 안에 그 균이 들어있는지 증명하지 않아도 된다. 우리가 매장에서 구입하는 시점에는 미생물이 죽은 상태일 수도 있다. 살아있다 해도 어떤 미생물이 몇 마리나 있는지, 장 미생물에 어떤 식으로 영향을 줄지 알 도리가 없다. 결국 프로바이오틱스는 종합 비타민의 역사를 되풀이할지도 모른다. 광고주들은 프로바이오틱스를 한데 묶어서 유익한 것으로 포장하고 상업화할 것이다. 프로바이오틱스 제품이 홍수처럼 쏟아질 날이 머지않았다. 3. 성인이 된 후에도 키가 더 클 수 있을까? 데니스 로드맨은 고등학교 졸업 후 3년 동안 키가 175cm에서 2m까지 자랐다. 농구선수가 된 그는 훗날 NBA 명예의 전당에 입성했다. 이렇게 성인이 된 후에도 키가 자라는 일이 가능할까? 아쉽지만 우리 가운데 누구도 데니스 로드맨과 비슷한 일을 겪을 가능성은 없다. 뼈의 끝부분의 성장판은 새로운 뼈를 만들어내는 곳으로 유년기와 청소년기에 뼈가 더 길어지게 한다. 성장판은 13세에서 18세에 거의 사라진다. 성장판이 닫힌 사람이 키가 자랄 가능성은 정확히 0%다. 데니스 로드맨은 극히 드문 경우로 그는 20살에도 성장판이 뚜렷이 보였을 것이다. 극단적인 운동으로 성인기에도 어느 정도 뼈를 바꿀 수 있다. 프로야구 투수들과 프로테니스 선수들은 한쪽 팔의 근육이 더 발달했으며 뼈도 더 굵고 길다. 하지만 우리는 프로 선수처럼 운동하지 않는다. 게다가 그렇게 운동하면 관절이 엄청나게 닳는 노화도 따를 것이다. 오히려 성인기에는 키가 줄어들 수 있다. 과식을 하면 배에 살이 찌면서 아래 척추가 복부 앞쪽으로 튀어나오며 키가 줄게 된다. 몸에 관한 통념을 뒤집는 101가지 놀라운 이야기. 우리 몸이 말을 할 수 있다면. 이 콘텐츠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